2007년생이라. 2007년생이면 나랑 딸? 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한국의 프로기사 숫자가 몇 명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자, 2020년 3월 20일 현재 한국기원 소속의 프로기사 숫자는 377명입니다. 자, 377명 꽤 많죠? 자, 근데 이 377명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기사가 과연 누구일까요? 네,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김은지 초단, 2007년생 김은지 초단이 가장 나이가 어린 기사입니다. 자, 김은지 초단이 올해 2020년 1월 달에 프로기사가 되면서 사상 최초 2007년생 프로기사가 탄생이 됐습니다. 자, 김은지 초단은 사실 아마추어 시절 때부터 이 공중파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천재 바둑소녀로 굉장히 유명세를 치렀던 소녀 바둑 천재 기사였죠. 사실은 입단이 한 생각한 것보다 한 1, 2년 늦었어요. 1, 2년 늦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른 나이에 프로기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김은지 초단이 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미 5학년, 6학년 이 전체 남자, 여자를 통틀어서 뭐 초등학교 대회에서 우승을 할 정도로 엄청난 기재를 인정받았던 그런 소녀 천재 기사인데, 자, 이 선수가 드디어 이제 프로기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많이 이제 그 관심을 갖고 봐주시고 계신데, 어느 정도 이제 성적을 낼 것이며, 과연 제2의 최정 또는 최정을 뛰어넘는 그런 기사로 성장해 나갈 수 있을 것인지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진짜 관심을 가져주시는데, 정말 아쉽게도 최근에 시합이 별로 없어요. 시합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 활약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사실 지금쯤이면 여자 리그가 개막을 했어야 되는데, 여자 리그도 지금 코로나 19 때문에 많이 연기가 된 상황이에요. 아마도 5월달 정도로 지금 연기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자, 김은지 초단이 여자 리그에서 어떠한 성적을 거둘지 사실 많은 분들도 지금 관심을 가져주시고 계시거든요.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김은지 초단의 바둑을 보면서 어떤 지금 현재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어떤 스타일로 바둑을 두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둑을 준비했는데, 이 바둑이 김은지 초단이 이제 입단을 하고 첫 번째 둔 말 그대로 프로 데뷔전 바둑이에요. 상대가 이제 유창주 초단인데, 이 공교롭게도 유창주 초단이 2005년생, 그러니까 남자 기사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기사예요. 그러니까 가장 남자 기사 중에 나이가 어린 기사, 그리고 여자 기사 중에도 전체를 통해서도 가장 나이가 어린 김은지 초단, 이렇게 만난 거죠. 자, 이대국인데 유창주 초단이 백, 김은지 초단이 흑입니다. 지금 여기 눈목자로 이렇게 여기를 지금 유창주 초단이 간 장면이에요. 자, 이 장면에서 흑이 흑이 둘 곳이 상당히 많죠. 지금 뭐 여기 이쪽을 여기나 뭐 또는 이 자리를 두어서 계속 뭐 좌변을 키워갈 수도 있는 형태고, 둘 선택이 많은데 여기서 김은지 초단의 선택은 여길 뛰어드는 거였습니다. 확실히 이제 좀 전투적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백이 한 칸을 뛰니까 쭉 밀고 나가요. 예, 쭉쭉 밀고 나가고, 자, 여기서 이제 계속 밀고 나가기에는 이제 이쪽 젖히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끊어지고 되면 여기 축이 되질 않죠. 자, 여기까지만 교환해두고 두 점을 잡습니다. 예, 두 점을 잡아두니까 백도 이제 어깨를 짚고 나가죠. 자, 여기서 한 번 더 밉니다. 백이 느니까 그때 여길 교환을 하고, 예, 한 칸을 교환을 한 다음에 계속 밀어갑니다. <laughs> 네. 일단 딱 봐도 굉장한 힘바둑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아주 힘이 좋습니다, 김은지 초단. 이러니까 이제 백이 한 칸을 띄고 젖히고 늘어둡니다. 여기 이제 젖히는 거는 백이 끊고 늘어서 이거는 흑이 무리죠. 흑이 늘고, 여기서도 이제 그냥 느는 줄 알았는데 늘게 되면 이제 백이 뭐 이런 거 하나 들여다보고 뭐 여기를 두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두면 백도 쉽게 안정이 되죠. 좀 느슨하죠. 자, 여기서 김은지 바로 젖혀갑니다. 예, 확실히 힘이 좋아요. 예, 이런데 끊으면 단수 치고 싸우겠다는 얘기죠. 충분히 싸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유창주 초단이 오히려 약간 밀렸어요. 예, 끊어가지도 못하고 뒤로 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어두니까 선수가 됐죠. 그리고 이 자리를 먼저 갈 수가 있게 됐어요. 백이 나를 자로 두니까 이 자리까지 늘면서 계속해서 공격을 고삐를 늦추지 않습니다. 아, 한번 이렇게 한번 기회를 잡으니까 이렇게 무섭게 몰아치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여기를 두니까 이제 백이 이제 여기 이어주는 거는 흑이 이런 데 붙여가다 하게 되면 괴롭죠, 모양이. 유창주 초단도 손을 빼요. 여기는 이제 찔러도 이 밑에가 비어있기 때문에 크지 않다, 이런 판단이죠. 예, 지금 손을 뺀 거는 좋은 판단이었고요. 자, 이제 여기서 흑이 계속 공격을 합니다. 예, 한번 멈출 만도 한데 거의 끝도 없이 그냥 몰아치고 있어요. 여기를 두니까 백이 이제 나를자로 두고 하나 붙여놓고 여기를 젖혀서 교환을 해둡니다. 자, 이 형태는 이제 여기 호구 치는 게 선수가 되죠. 다음에 안 받으면 젖혀서 끊어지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가 절대 선수로 듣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이 형태에서 교환을 하지 않고 이제 계속 밀어가는데, 사실 이 수로는 그냥 중앙 쪽을 나를자 정도로 씌웠어도 백이 상당히 괴로웠습니다, 모양이. 여길 막아도 이 호구가 선수기 때문에 사실 안에서는 백이 살 수가 없거든요. 사실 이렇게 중앙을 막았으면 흑이 훨씬 두기 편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 밀어간 수가 조금 욕심이었죠. 받아주면 뭐 이렇게 해서 씌운다는 얘기였는데, 유창주 초단이 이런 걸 받아줄 리가 없죠. 자, 이쪽 날짜 씌워갑니다. 자, 여기서도 이제 흑이 뭐 늘어놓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공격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서 이제 김은지 초단이 여길 입구자로 붙여요. 찝으니까 있습니다. 그리고 막았어요. 바로 끊습니다.
예, 엄청난 강수죠. 단수 치면 여기 이 교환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호구 치는 게 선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걸 나가는 수가 있다. 이 얘기거든요. 이게 이제 김은지 초단의 수읽기였는데 치명적인 착각이 있었어요. 여길 끊어가니까 백이 위로 늘어서 받아버리니까 이 세 점이 지금 잡히잖아요. 여길 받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한 점이 축이 됩니다. 네, <laughs> 축이 돼요. 바둑의 가장 기본인 축인데 순간적으로 이 수를 깜빡한 거예요. 자, 지금 그러면 축이 안 되게 하려면은 축도 막고 중앙도 살리려면 흑이 둘 수 있는 수가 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젖히면 막아야죠. 단수 치면 이어야죠. 아, 정말 눈물겹게 당하죠. 네, 이거는 이제 뭐 여기는 먼저 하나 해놓을 수는 있는데 축은 되지 않지만 세 점 자꾸 망하는 거죠. 예, 이건 완전 흑이 쫄딱 망하는 결과입니다. 자, 결국은 여기서 김은지 초단의 선택은 느니까 단수를 치고 이 밑에를 잇고요. 세 점을 버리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소위 말해서 거의 바둑이 여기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쫄딱 망했습니다. 흑이. 예, 그리고 이 바둑은 결국은 이제 유창주 초단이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김은지 초단이 여기 뛰어들어서부터의 이 힘은 정말 굉장히 뛰어나다는 걸 보여줬거든요. 여기 뛰어들어서 쭉 보여주는 장면. 그런데 수읽기 착각 한 방으로 바둑이 끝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러니까 힘은 아주 좋은데 좀 어이없는 착각을 해서 진 바둑이 됐고, 이게 프로 데뷔전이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판이었는데 너무나 아쉽게 이제 바둑을 졌어요. 자, 이렇게 힘이 좋다. 예, 요런 바둑인 거는 저희가 알 수가 있었는데 그 힘이 너무 지나쳐서 좀 안 좋은 결과로 된 그런 바둑이었죠. 자, 요게 이제 프로 데뷔전 바둑이고요. 한 판만 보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판을 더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제 이 바둑인데요. 요 바둑은 공식 시합은 아닙니다. 네, 지금 김은지 초단이 입단을 해서 프로 공식 시합이 방금 보여드렸던 유창주 초단과의 판이 유일한 대국이에요. 지금 시합이 별로 없기 때문에 공식 시합은 없고요. 바로 이 대국은 이 국가대표 지금 훈련 대국을 지금 온라인 대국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김은지 초단이 여자 바둑 랭킹 2위죠. 오유진 7단과 둔 바둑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여자 국가대표 선수들, 육성군 선수들도 지금 온라인으로 대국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김은지와 오유진 7단의 대국입니다. 요 바둑은 김은지 초단의 100번이고요. 오유진 7단의 흑번입니다. 여길 지금 붙여간 장면이에요. 여길 붙여가서 이 백의 진영을 이제 깨러 오유진 7단에 둔 장면인데, 일로 두면 이제 늘어서 살아두겠다는 거죠. 이거는 일단 실리로 꽤 크고요. 여기를 막자니 젖혀서 역시 귀에서 크게 살죠. 그러니까 지금은 안에서 막는 게 정수입니다. 이제 늘어뒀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건 사실 여기 아니면 이렇게 느는 거 두 가지거든요. 늘게 되면 뭐 흑이 한 칸 정도 뛰어들면은 뭐 여기 하나 가놓고 뭐 다시 이제 이런 데 벌려두는 이런 정도 진행을 하면 가장 무난한 진행이에요. 그냥 지금 이렇게 두었으면 그냥 지금부터의 바둑이었을 텐데, 자, 여기서 김은지 초단이 이제 이거를 밉니다. 여기를 밀어요. 늘어주면 이제 하나 늘어서 약간 흑이 무거워지니까 좀 득이다 이런 얘기인데, 오유진 7단 이거 그냥 늘어줄 리가 없죠. 이쪽을 젖혀가고 2단을 젖히니까 그때 같이 젖혀갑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이제 지금은 백이 이을 수밖에 없고 흑이 호구치는 형태가 돼요. 이렇게 되면 그냥 있거나 는 거에 비해서 약간 백이 악수가 됐어요, 돌이. 오히려 흑이 좀 흑을 도와준 그런 꼴이 됐죠. 근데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뒀어야 되는 게 정수인데, 자, 여기서 김은지 초단의 선택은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깜짝 놀랄 만한 수죠. 왜냐면 지금은 단수를 치고 흑이 밀면은 이 두 점이 잡히는 것과 여기가 맛보기가 돼요. 지금 축이죠, 지금은. 둘 중에 하나 맛보게 돼서 이건 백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여기를 끊어가서 이렇게 진행이 되죠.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겠죠. 자, 그래서 김은지 초단은 어떻게 두느냐. 이 양쪽을 막을 수 있는 길이 딱 하나 있습니다. 여기를 하나 먼저 끊어놓고 그리고 이으면 여기를 쳐도 나가면서 단수가 돼서 두 점이 잡히지는 않아요. 예, 이게 유일한 방법이에요. 실전에도 이제 이렇게 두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단수를 친 것이 아니라 오유진 7단의 이 날일자가 좋은 수였죠. 자, 요런 거는 참 배워두면 좋은 행마입니다. 백이 단수를 치고 따내고 여기를 젖혀도 일로 젖혀가게 되면 백이 나가질 못해요. 몇 발짝 못 나가죠. 예, 뭐 있는 것도 막아서 잡히고 안 됩니다. 결국은 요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데, 뭐 늘게 되면 요런 식으로 나가야 하는데 괴롭죠. 살기만 해도. 백이 사실은 망했어요. 그러니까 김은지 초단이 역시 끊어간 거는 무리한 행마였죠. 실전에도 결국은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뭐 여기서 이제 이쪽을 붙이는 수를 두는데 늘고 약간 수순만 바뀌었을 뿐이지 거의 비슷한 형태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너무나도 좀 강하게 두다가 좋지 않은 결과가 된 거죠. 자, 여기서의 접전에서 완전히 이제 오유진 7단이 승기를 잡습니다. 자, 이제 오유진 7단이 사실 누굽니까? 여자 랭킹 2위, 세계 여자 바둑 대회에서도 우승을 한 적이 있을 정도로 세계 top class의 여자 기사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초반에 망하게 되면 바둑이 여기서 끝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이 바둑이 이제 반전이 생깁니다. 제가 이 후반 부분을 하나 준비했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요 바둑이에요. 이제 이 아까 그 상태에서 좀 진행이 됐죠?
자, 지금 진행이 됐고요. 마지막에 이제 오유진 7단 여기 이은 장면인데, 지금은 여전히 흑이 바둑이 좋아요. 근데 조금 백이 좀 따라온 형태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여기가 그냥 이런 정도로 집이 되면, 뭐 이런 정도로 집이 되면 지금은 그냥 백이 집 부족으로 참 지는 바둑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자, 보세요. 여기 이은 장면에서 김은지 초단이 이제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여기를 받으면 이제 일로 젖혀서 뭐 받으면 이제 귀에서 수가 나고, 뒤로 받으면 뭐 이런 식으로 끝내기가 되니까 약간 흑 입장에서 기분 나쁘죠. 그래서 오유진 7단도 주변이 강하니까 최강으로 버텨요. 딱 봐도 안에서는 지금 살기가 힘들죠. 모양이 너무 좁아가지고. 자, 그런데 요것만 하나 붙여놓고 여기를 가만히 막습니다. 가만히 막아요. 자, 여기를 가만히 막으니까 흑이 손을 빼기에는 여기까지 치중하는 수가 있어요. 여길 붙이는 게 아니라 이거는 사실 별거 없는데 여기까지 치중하는 수가 있습니다. 차단을 하면 나와서 끊어서 네, 바로 수가 나요. 여기가 한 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여기 뭐 젖히든가 이거 따내는 게 선수라서 백이 한 수 빠릅니다. 그렇다면 이걸 뒤로 받아야 되는데 이건 너무 많이 당했죠. 거기다 또 놔야 돼요. 흑이 선수로 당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흑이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받습니다. 자, 요게 선수예요. 그렇게 해놓고 여기를 딱 젖혀가니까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자, 이쪽을 받으면 호구를 쳐서 이걸 패 모양으로 만들어버리면 크게 수가 나죠. 자, 오유진 7단이 결국은 단수를 하나 치고 그리고 나서 있습니다. 여기는 선수가 되고요. 자, 지금도 사실 백이 살 수가 있나 하는 장면이에요. 붙여도 막아서 연결이 잘 안 되죠, 이쪽은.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 끼는 수가 또 있었어요. 예, 기가 막힌 맥이죠. 일로 단수 치면은 여길 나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따라 나갑니다. 막을 때 자연스럽게 단수를 치고 나가는 거죠. 따낼 때 요렇게 나오면 백이 연결이 되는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흑도 요로 단수를 치는데 가만히 이으니까 요 끊어지는 게 약점이 두 군데가 남았어요. 위로 이어서 위로 이으니까 밑으로 넘어가고 여기를 이으면 이쪽으로 붙여서 연결이 됩니다. 절묘하게 속아놨죠. 자, 지금은 그래도 밑으로 있는 게 정수였는데 오유진 7단도 좀 당황을 했는지 실수가 나와요. 여기서 위로 이어가지고 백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너무나도 잘 됐죠. 이게 사실 부분적으로는 아직도 끊을 수가 있긴 한데 이러고 막 잡으러 갈 수는 있는데 이런 식으로요. 근데 지금은 여기를 붙여서 결국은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걸 나와서 끊더라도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고 있게 되면 흑이 잡히기 때문에 잡으러 갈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 자, 요렇게 넘어가게 돼서는 바둑이 순식간에 다 따라잡혔죠. 예, 흑이 좋았던 형태는 다 날아가고 지금부터의 바둑이 됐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이 바둑을요, "김은지" 초단이 역전승을 거둡니다. 예, 굉장히 놀라운 대결이죠. 이게 사실 공식 대국은 아니지만 국대평가전이긴 하지만 상대가 누굽니까? 예, 여자 바둑 랭킹 2위 오유진 7단이었는데 입단한 지 2개월밖에 되지 않은 "김은지" 초단이 100을 잡고 승리를 거두는 그런 대국 내용이 됐어요. 이 대국이 사실 기사들 상에서 꽤 화제가 됐죠. 네, 여자 기사들 그리고 또 여자 리그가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감독들 사이에서도 이 바둑이 굉장히 화제가 됐었습니다. 자, 오유진 7단에게 승리를 거두는 지금 바둑을 지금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 두 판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근데 이제 "김은지" 초단의 바둑은 뭐 많은 대국수를 지금 본 건 아니지만 일단 굉장히 힘이 좋다. 예, 수읽기 좋고 힘 좋고 그런 바둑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좀 무리하게 행마를 하다가 망해버리는, 네, 그런 것도 지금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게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원석과 같은 그런 바둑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힘 하나만큼은 뭐 확실하다. 예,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이제 앞으로 이 "김은지" 초단의 바둑을 볼 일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가까운 시일 안에 이제 여자 리그가 개막이 될 거고요. 여자 리그에서 과연 "김은지" 초단이 몇 지명으로 선정이 될 것인지 뽑힐 것인지 이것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고요. 어느 팀으로 가서 활약을 할 것인지 이것도 아주 많은 팬들이 궁금해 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끝까지 이제 앞으로 "김은지" 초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얼마나 이 어린 소녀 기사가 성장을 해 나갈 수 있을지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김은지" 초단의 바둑이 있으면 또 소개를 해드리는 시간 종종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들어가세요.